많이 바쁘시고 또 날씨가 더우신데 이렇게 오시게 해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을 대면하게 된 것은 많은 불자들이 염원인 교단이 정립이 아직 성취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처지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를 나누고 또 바람직한 결실이 있도록 같이 소망하기라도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해서 자리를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제 생각은 앞으로 우리 교단의 장래는 우리가 하는 것만큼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우리가 어떻게 이 난관을 헤쳐나가느냐. 그 우리 마음가짐에 의해서 장래는 열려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조상 중에 아주 훌륭한 한 분이셨던 의상 스님께서 화엄경의 깊고 넓은 그 이 말씀을 간추린 법성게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보배로운 비가 하늘에 그득히 내려도, 하늘에서 그득히 보배로운 비가 내려도 각자가 받는 것은 준비한 그릇의 크기만큼 받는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자비가 없는 게 아니고 인과가 무심한 것이 아니고 자연의 섭리가 부조화돼서도 아닙니다. 아마 이러한 그 난국이 야기되고 또 우리가 그렇게도 그 원하는 그 적폐가 청산 안 되고 무례배달이 우리 교단을 마음대로 휘젓고 다니는 것은 우리의 원력이 아직은 성취되지 않고 우리가 교단의 안정을 수용할 만한 마음이 준비가 덜 돼서이지 부처님의 자비라든가 인과라든가 자연의 섭리가 허망해서는 아닙니다. 우리가 소망한 일이 일찍 현전하건 다소 늦게 도래하건 연연하지 말고 우리 마음을 키워서 부처님의 제자다운 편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의 그릇을 잘 키워내야 됩니다. 수용하는 것은 우리가 평안함, 복락을 수용하는 것은 우리 마음 그릇의 크기만큼 성취된다고 하신 말씀이니까 우리가 그 말씀을 꼭 믿고 중단 없이 있는 힘대로 우리 교단이 정립을 기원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앞날 일은 아마 여러분들이 다 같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우리의 바람이 조속히 이루어지건 혹 조만히 차이는 있더라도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그것이 현실화 될 때까지 부담 없이 노력할 각오가 있으신 것처럼 저도 숨 쉬는 능력이 있고 사유할 능력이 있는 한은 교단은 바르게 서야 됩니다. 우리는 누구의 방해도 받지 말고 우리가 믿는 대로 부처님 말씀대로 잘 행해야 된다. 그렇게 되면 부처님의 자비가 우리를 통해서도 발현될 수가 있는 것이고, 아니면 선량한 이웃 사람들이 가마로도 부처님의 자비는 구현될 것입니다. 조만에 이루고 늦음에 걸림이 없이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정법 수호를 위해서 노력을 쉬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저는 확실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원이 정당하고 우리 행함이 바르면 그만큼 교단은 정립될 것이고 이웃 사람들도 거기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조급증 내지 마시고 지금까지 해오신 것대로 계속 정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제 주변 사람들이 스님이거나 불자들이 다 좀 쉬어서 건강을 회복하는데 우선을 하고 그래야 종단이 바르게 서는 것도 볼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아주 상당히 이유 있는 걱정들을 합니다. 그런데 제 생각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일이 성사되건 혹 늦게 발현되건 관계없이 내 소망은 그대로 밀고 가야 되겠다고 하는 것이 제 바람입니다. 그런데 누구에게도 염려를 끼치거나 불편을 드리지 않고 그냥 제가 건강이 회복되는 대로 이 정정 법회를 유지하겠습니다. 그런데 부득이해서 유지 이걸 어려우면 장소를 줄여서라도 유지하겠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염려를 끼치지 않고 그냥 하는 대로 잘 해나갈 것입니다. 그것은 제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 정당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면 부처님이 가호하지 않겠는가. 또 제천이 보호해 주지 않겠는가. 아무리 이 냉혹하고 이 어두운 세상이라고 하더라도 바른 의식이 있는 불자들이 동참이 있지 않겠는가. 또 불교를 믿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선량한 이웃들이 공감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제 생전에 적폐들이 이 교단에서 떠나고 약한 다중의 선량한 사람들이 마음 편하게 도량에서 정진하고 효도할 수 있는, 또 그 여력으로 축적된 힘으로 결의와 나라에 기여할 수 있는 그 기반이 구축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당분간은 법주사에 내려가서 건강을 이제 살핀 뒤에는 형편대로 돌아와서 이것을 유지할 겁니다. 그러나 이제 전혀 이제 불자님들한테 심려 끼치지 않고 또 지금까지 해오신 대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람이 있다면 꾸준히 교단의 정립을 위해서 적폐 청산을 외쳐오신 지금까지 하시던 대도 몇 개 단체만이라도 용주사 비대위, 또 바른 불자 재가 모임, 또 그 외에 그 단체에 소속되지 않는 분들이더라도 최소한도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정기적인 모임을 가지셔서 그 공감대를 계속 유지하시고 또 그런 공감대를 유지하시고 정기적인 모임을 가지시면 다른 불자들도 동참해 주시고 그 열기가 식지 않고 언젠가는 그 씨가 발화돼서 교단 정립은 성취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힘이 드신다고 해서 조그만 모임이라도 아예 쉬시면 나중에 다시 시작하기 어렵습니다. 힘이 들다고 하시더라도 쉬지 마시고 계속 두 단체 혹은 세 단체에도 정기적으로 연합해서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모임을 가지시면 그것이 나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제 그거를 우리는 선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옛날 그 독립운동 하던 분들이 실제 그분들이 이 수나 힘이 일본 제국주의 그 포악한 힘에 비교한다면 극히 적은 수고 그 영역입니다. 그래도 상해 임시정부가 있고 또 도산 선생의 흥사단이 있고 국내 많은 애국지사들이 있어서 독립을 일깨우고 미래를 우리가 기대하자고 하는 그런 열기가 있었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은 설사 나서서 독립을 외치지 못하더라도 독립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교단 정립에 대한 그 바람이 식지 않고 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두 개 단체, 세 개 단체, 적은 수라고 하더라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정기적인 모임을 가지시면 그 원력이, 그 외침이 전국 불자들이 가슴에 메아리칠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암흑하고 막된 사람들이 판친다고 하더라도 정당한 외침은 언젠가는 큰 메아리로 돌아와서 우리들의 희망이 이 세상에 발현되도록 큰 성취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희망을 잃지 마시고 노력을 계속 해주시면 참 고맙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의상 스님이 법성게에 있으신 말씀으로 우리 마음 그릇만큼 우리가 기대하는 것을 담는다고 중생수기 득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드렸습니다. 혹 질문이 있으시거나 혹은 다른 말씀 있으시면 얘기해 주시죠. 네, 그럼 질문이 없으시면 다음에 차를 마시면서 자연스럽게 말씀을 하시기로 하고 오늘 말씀은 이것으로 줄이겠습니다.
예, 큰 스님의 건강과